쓰겠다는 빨간 손잡이 팬츠인가 그거 안 모아도 되네요.
Yes, you are.
아, 그냥 드릴걸.
No, no, 나는 그러니까 그거 받고도 조금 개조를 다르게 해줘야 돼, 튜닝을.
네, 그 영상 보니까 따로 또 부착물 붙이시더라고요.
아, 그거, 그 퀘스트였구나.
일단 님, 일단 헬멧 뿌릴게요.
한탄총 쓰신다는 줄.
네,
헬멧 그리고 산탄총 챙겼어요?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오케이. 야, 그리고 김.
와,
너 나한테 와가지고 그 담배 가져가라. 하나 뿌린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
어, 담배가 풍년이로구나.
연사 해놓고 연사 하세요.
다 가져왔다. 확인 완료. 어우, 큰일 날 뻔했다. 조끼 안에 담배가 들어가 있었어.
정문 쪽으로 나가는 건 좀 무리수겠지?
또 열화상 끼고 왔어.
네. 님 저희 정문 쪽으로 이동할게요.
두 번째 쓸까요? 어떻게 쓸?
발소리
제가 두 번째 쓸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발소리 빠르게 하고 이동할게요.
저 네 번째.
지금 왼쪽 돌게요.
나 마지막.
들어가는 중. 지나가요. 지나가. 지나가. 지나가.
구름다리 조심.
옆에서 보고 있어. 지나가. 지나가. 샤워실 들어가. 샤워실 들어가. 뭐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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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안 닫히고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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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안쪽 체크 좀.
여기 막는 거 누구야 이거?
나 지금, 나.
야, 너 거기서 딱 붙어서 하지 말고 여기서 막아. 여기서. 여기 이쪽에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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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북북님 반대쪽
네,
뭐야, 이거 누구야?
입구 쪽으로 이쪽으로 와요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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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이거 여기서 여기 방어해. 님 그리고 님은 저랑 같이 있어요.
네.
그 형 있어요.
저는 어디 있을까요? 네,
형 저랑 저 따라다니. 이게 저예요. 저 앞에. 형 발소리 낮추고 돌아다녀.
네, 제 앞에 있어요.
발소리 최대한 낮추고. 형 그 헬멧 N 누르면 유리 올릴 수 있거든요.
네,
그걸로 조금 하시면 돼요.
위에 발소리.
Scav. 저 올라갔다 올게요. 북북님 쏘지 마요. 문 열 거예요.
네,
이 자리 지킬게요.
지금 나간 거,
저예요, 저. 저 3층 올라가요, 지금.
저 3층
예.
확인.
텐슈님 문 닫을게요.
뒤쪽 조심.
네, 확인.
다리 쪽 문 닫았으면 이거 저.
방안 클리어.
저 계속 있으면 되나요? 여기 아까 거기?
네, 계속 있어요.
샤워실?
네, 샤워실 계속 안에 있어요. 누군 문 열었어요?
오케이, 오케이.
아, 문 닫았어요?
문 제가 닫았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형, 그 피스킵, 아, 스키어 퀘스트 클리어 하셨어요?
스키어요?
네.
저 지금 문 열고 들어갈게요.
네.
아, 아니요?
확인, 확인.
그거,
3M 방탄복 모으는 거.
아, 네, 그거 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저 들어가는 거예요? 형 거기 계속 대기하고 계셔.
어?
오케이.
누가 문 열었어?
내가 닫고 연 거야. 니는 니 쪽에서 여는 것만 신경 써.
아.
딴 쪽은 신경 쓰지 마.
그러니까 내 쪽에서 문 열려 있어서 그래.
아, 그쪽은 내가 연 거 아니야. 난 반대쪽에서 열었어. 나 그쪽으로 지원 갈게.
누구지?
대기해라. 다시 닫았어? 누가 여기? 이거?
자, 나왔어.
센슈님 닫았어.
오케이.
아, 큰일 날 뻔했다.
야,
네.
니 공격 담배 여기 있다. 아니, 박스 때문에 조심해 좀. 니 공격 담배 여기.
저분 그거 하러 가죠.
제가 간다고. 일단 저 장전 좀 하고.
일단 제가 먼저 앞에 가 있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앞에서 두 명 조져놨거든요. 형, 공기 형.
확인.
네.
같이 이동할 준비해요. 저 앞에 따라서.
제 1층 쪽으로 갈게요.
야, 그쪽에서 말소리 난다.
확인.
이동할 준비했습니다.
북북님은 심심하셔도 거기만 보시면 돼요. 북북님이 여기 뚫리면 우리가 안전한 데가 없어요. 오케이? 님 따라와요.
네.
얼굴 유리 내리고.
온다.
브릿지 하나.
뭐 후레시키지 마요. 님 산산조각 길지 마요. 유리 내리고. 유리 내려. 유리 내려. 형 유리 내려. 유리 내려. N N N N.
잠시만요.
형 유리 내려. 빨리 빨리.
내렸어요.
후레시키지 마요. 후레시키지 마요.
네.
형 후레시키면 다 어그로 끌려 우리가.
오케이.
형 저 따라와요.
네.
Scav 있다, Scav 있다. 내 쪽 지원 좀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
아래쪽에서. 그거 혼자 막아야 돼.
일단 형 여기 들어가. 여기 들어와. 형 여기 최대한 안쪽에 들어가서 앉아서 F 누르면 설치돼요.
네.
저 수류탄 떨어진 것 같은데?
누르고 있어야 되네요.
네, 계속 누르고 있어요.
이렇게 길게.
그동안 어머 있어요. 좋았어요.
지금 청소하는 거 누구?
제가 위에서 쐈어요. 위에서 어머 있어요.
저 다리 한 대 맞았어요.
저 지금 다리 좀 많이 맞았어.
형 설치됐어요?
네, 완료요.
오케이. 님 다시 1층으로 들어가.
설치 완료.
1층으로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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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들어가. 2층 문 열고 들어갈게요.
네.
지금 들어가요.
님 계단!
님 들어가요.
다리 계단에 scav, player scav.
오케이, 오케이. Clear scav 올라갈게요, 제가.
문 열어놨어요.
문 닫아요, 문 닫아요.
문 닫을게요.
재장전.
네.
다리 계단? 그쪽 건물에 들어갔다는 말이죠. 님 이쪽에 안 보이거든요. 님 괜찮아요? 센슈님? 센슈님 위치 확보 불가. 형, 그게 나 문 연다?
아, 잠깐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내 문 근처에 scav.
센슈님 엄호 필요해요?
No no no, 지금 복귀 중.
오케이. 형, 총 쏘셨으면 당전하시고 목마른 몇이에요?
저 지금 들어가요?
목마름 83이요.
오케이, 오케이, 괜찮네. 나 몇 대 맞긴 맞았네, 그래도. 응. 형, 그거 유리 최대한 내리고 다녀요.
양쪽 발이 터진 건 아닌데.
유리 내리고.
네.
누구 제가 보는 문 좀 봐주실어요?
와, 장전해야 돼? 내가 그쪽으로 갈게.
탄압 밀어넣어야 돼.
나 붙었다.
Thank you. 오케이. 완료.
오케이. 갈게. 오케이, 나 원래 위치로 돌아간다.
응.
형, 그 얼굴 유리 답답하다고 올리시면은 잘못하면 얼굴에 총 맞고 죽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
<laughs> 네.
진짜 흔해요. 얼굴 맞아 뒤진 경우가.
저 아까 전에 얼굴에 총알 5발 맞은 거 봤죠? 사진.
네, 보내준 거 봤어요.
네. 그게 흔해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야간, 아니, 주간 Factory는 그게 10판 하면 9판 정도 일어나요, 그게.
방금 유세고 웃는 소리 들렸는데? 아닌가?
나 문 열고 나 올라갈게. 위쪽이다.
문 닫을까요?
아, 저 형도 kill을 해야지 여기서 탈출 뜨는데. 밑에서 걷는 소리죠, 아군 다.
지금 구름다리 뛰는 소리 누구예요?
철판 된 거 우리 아니지?
우리 아님.
맞는 것 같아요. 아닌 것 같아요.
Player scav, player scav.
나도 한 마리도 못 잡긴 했는데 괜찮겠지.
못 잡으면 탈출이 안 돼요?
Survivor라고 안 뜨고 run through, 그러니까 빨리 탈출했다고 떠. 탈출하고.
아,
Scav 존나 많긴 많은데 안 보임 지금.
3층 가볼까?
뛰는 건 누구임?
저요.
나 복귀 중.
오케이.
나 문 열게요.
구석아, 너 없고지?
오케이.
응.
나 들어갔어, 나 들어갔어. 이제 없다.
오케이, 오케이.
형, 저 장전 좀 할게요.
갑자기 죽는 소리 나는데?
네.
형, 저랑 시체 뒤지러 가시죠.
네.
그럼 내가 너희들 있는 쪽 보러 갈게.
지금 저 총알만 다 넣고. 응?
내가 너희들 있는 쪽 보러 갈게. 너희들 지키던 쪽.
아니야, 우리는 아니야. 난 안 지키고 있었어. 북풍님 지키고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까 전에 말했잖아. 그쪽은 네가 지키고 북풍님은 이쪽 지키고. 저 형은 그쪽 이동해야 되니까 우리랑.
와, 방탄복이 생각보다 많이 얻어맞았다. 큰일 날 뻔했어.
전 아까 죽을 뻔했어.
님 위에서 쏘는데 한 새끼가 저기서 뭔가 존나 빠르게 쏘더라고요. 그래서 님 뒤지겠다 싶어서 제가 위에서 말도 없이 바로 갈겼잖아요. 나름 타이밍 지렸다 생각함. 형 따라와요.
네. 보폭 빠르게요.
네, 빠르게. 님 지나갈게요.
예.
문 닫을게요, 나가면서.
네. 오케이, 올라갑시다. 형 시체 있는 거 챙겨봐요.
어, 라이트 누구야?
나 아니야. 일단 이 새끼 주머니만 뒤질게요.
네.
응, 별거 없다. 형 이 새끼 시체 뒤져. 총 챙길 수 있으면 챙기세요.
네. 홀드하고.
뭐야, 누가 쏜 거야?
저희 아님.
Scav인 듯.
다 뒤졌어.
형 이 다리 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아요. 문 조준하고 있어요.
네.
곧 있으면 문 열리면 바로 쏴버릴게요.
네.
쏴, 쏴!
열렸어요. 두 마리.
잘하셨어요.
재장전.
한 마리 더 있어요. 한 마리 더 있어요.
펜시님, 제가 문 닫고 올게요.
복도 쪽, 그 긴 복도 쪽 보는 중.
님, 저 여기 일단 시체 뒤져요. 님이 잡은 거.
아이씨.
시체 보기만 해, 보기만.
네, 뒤질게.
재장전.
조끼를 뒤지면 될까요? 조끼랑 포켓?
아니, 가방이랑 포켓.
오케이, 오케이.
총도 챙길 수 있으면 챙기는 게 나아요. 님 SKS 한 자루 있거든요.
네.
그거 탄창 총 더블 클릭하셔서 탄창 드래그해서 조끼에 넣으면은 총이 반으로 줄어들어요, 부피가.
네.
그러면은 한 칸 다섯 칸 되니까 그거 형 가방에 세워서 넣으면은 그 SKS는 네 자루 챙겨갈 수 있는 거거든요.
네. 네네.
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조심조심 하셔서 넣어주세요, 일단.
네.
한 마리 잡았어요? 어디서 좀
펜시님, 저 탄창에 탄 좀 밀어 넣을게요.
오케이.
완료.
서치 끝이야.
센슈님 끝났어요.
오케이. 형 그쪽으로 돌아갈게요. 챙길 수 있는 거 챙기고 못 챙기면은 말씀해 주세요.
네.
문 닫을게요, 센슈님.
SKS 못 챙겼네요. 제가 챙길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제가 못 챙긴구나.
네.
님, 저 지금 3층 복도.
오케이, 3층에 저 있어요.
네, 봤어요.
님은 쏘지 말고. 형 어디 다리 다치고 그런 건 없죠?
네, 안 맞았어요.
오케이. 주머니나 뭐 거기서 나온 거 있어요?
뭐 없었어요. 먹을 거. 그냥 총만 먹었어요.
저 지금 들어가요.
네.
예.
형 헬멧도 갖다 가져가서 수리해서 팔면 비싼 건데.
총이 더 이득 아니에요?
총도 이득이고 헬멧도 이득이에요. 그러니까 공간
남은 시간 19분.
아, 그래요?
대비해서 헬멧 많이 챙길 수 있으면 헬멧 챙기는 게 낫고,
어허.
헬멧 챙길 공간이 있으면 헬멧 챙기는 게 낫죠.
없어요. 공간은 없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군 중에서 헬멧 챙길 수 있는 사람.
저요.
북북님, 아, 여기 가방 하나 있는데 가방 북북님 들어가. 님, 형 내려가서 북북님이랑 자리 교환해요.
네, 오케이.
문 열 거예요, 아군. 오케이. 북북님 들어와요.
네, 자리교대.
북북님 나와요, 나와요, 나와요. 따라와요. 북북님 여기 보시면 제가 뿌린 가방이 하나 있을 거예요. 여기, 여기, 여기 보이시죠? MBSS.
네.
님 가방 들고 있구나. 그러면 여기 뒤에 그 3M 입고 있는 애 모자, 그 헬멧 챙기시면 돼. 오케이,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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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들어가요.
들어가요.
네.
형 문 열게요.
네.
들어가, 들어가. 센슈님 이제 저희 나가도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나가죠.
북북님, 아니 이쪽 안, 이쪽 말고 측면문 나갑시다. 측면문.
구성아, 나 그 내 쪽에 있던 시체 좀 확인하고 가면 될까?
그러니까 그쪽으로 일단 그쪽으로 가서 확인한다 그래. 형 가요. 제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요. 마지막으로 그쪽을 다 나갈 준비됐으면 말해줘요.
지금 나왔어요.
다 나왔어요?
마지막 나온 사람.
나가면 나간다 말을 해줘요. 다 나간데 왜 나만 남아있어?
다 나왔어요. 4명 다 나왔어요.
5명일 텐데.
나 빼고 4명. 여기 시체 하나 있는데 이것 좀 확인해 볼게요.
공기 형.
네.
그 아까 전 가던 길에 다시 돌아오시면 scav 백팩 하나 있는데 이거 챙겨 가실래요? 가방 모자.
자리가 없어요.
아니, 가방 scav 백팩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두 개 겹치면 돼요.
아, 가방 안에 가방을.
형 이쪽 이거 저요, 이거. 네. 따라오세요. 형. 형, 앞에 쓰러져 있는 시체 보이시죠?
탈출하세요, 나머지.
이 새끼 시체 비워놨으니까 형 그 가방 조사할 필요 없이 그 가방 그림에 가방 그림 겹치면 돼요. 가방 드래그해서 올려놓으면.
아, 네, 먹었어요.
네, 그렇게 해서 넣고 따라와요.
이렇게
이쪽으로 따라와요. 형 잠시만요. 오케이, 따라와요. 여기서 조심하고. 오케이. 아, 따라와, 따라와. 저희 측면문 열게요. 오케이.
이미 다 내보냈음, 열고.
형 저쪽 안으로 들어가요.
현신님, 저도 탈출할게요.
자, 아까 탈출하라 했잖아요.
아, 예.
네, 탈출할게요.
탈출 떴어요. 이 가방 몇 개까지 이렇게 겹쳐서 먹을 수 있어요?
계속 무한대.
무한대요.
같은 가방이면 계속 할 수 있어. 근데 가방 많이 겹칠수록 나중에 아이템 꺼낼 때 힘들어요.
아, 그러네.
그러니까 원래라면 한 번 클릭하면 될 거 가지고 100번 클릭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.